안녕하세요. 183번째 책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흐르는 강물처럼이라고 하는 책인데요. 이 책은 파울로 코엘료라고 하는 분이 쓴 책입니다. 어떻게 보면 산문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이 책을, 이분이 쓴 책을 아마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연금술사 같은 그런 책인데요. 이분은 전 세계 160개국 66개 언어로 번역되어 1억 부가 넘는 판매를 기록한 우리 시대 가장 사랑받는 작가다. 그러나 세계적인 작가로 성공하기 전에 파울로 코엘료는 매우 다양하면서도 혼란스러운 삶을 살았다. 10대 시절에는 세 차례나 정신병원에 입원했고 청년 시절에는 브라질 군사 독재에 반대하는 반정부 운동을 하다가 두 차례 수감되어 고문을 당했다. 감옥에 나온 이후에 히피 문화에 심취해 록 밴드를 결성, 120여 곡의 음악을 만들어 브라질의 록 음악에 큰 영향력을 미쳤다. 히피, 저널리스트, 록스타, 배우, 희곡 작가, 연극, 연출가, 그리고 TV 프로듀서 등 다양한 이력을 쌓아가던 그는 1982년 떠난 유럽 여행에서 제이라는 인물과 두 차례 걸쳐 신비스러운 만남을 갖는다. 1986년 38살의 파울로 코엘료는 세계적인 음반회사의 중역이라는 자리를 박차고 나와 새로운 멘토 제이 이름의 이끌림에 따라 산티아고 점 콤포스텔라로 순례를 떠난다. 그리고 이때 경험은 코엘료의 삶의 커다란 전환점이 된다. 그는 순례 경험을 감화하면서 첫 작품 순례자를 썼고 이듬해 자연금술을 신비롭게 그려낸 연금술사로 세계적인 작가의 반열에 오르게 된다. 브라질의 작은 출판사의 초판 900부를 찍은 연금술사는 20년 후에 전세계 3천만 독자가 얻은 현대 고전으로 자리 잡았다. 이분이 쓴 책은 이제 베로니카의 죽음으로 결심, 그리고 피에트라 강에서 나는 울었네, 악마 미스 프랭, 11분, 오지히르, 포르토벨리의 마녀 등 작품을 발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분의 그 연금술사를 읽어보았는데 그 책도 우리의 이 정신적인 마음의 이러한 이 문제들을, 갈등의 문제들을 잘 해결해 줄 수 있는, 해결해 주는 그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집필하면서 그는 이제 프롤로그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나는 16살 때 어머니에게 말했다. 어머니, 드디어 제가 가야 할 길을 찾았어요. 작가가 될 거예요.
뭐야? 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듯 말씀했다. 내 아버지처럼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어떻겠니? 아버지는 사리분별이 뛰어나고 세상 보는 눈이 정확하신 분이잖니. 넌 대체 작가가 뭐하는 사람인지 알고나 있어? 책을 쓰는 사람이죠. 책이라면 의사인 이룰도 삼촌도 쓰지 않니? 글을 쓰고 싶으면 대학에서 공부를 하면서도 얼마든지 쓸 수 있어. 어머니, 전 글 쓰는 엔지니어가 아니라 작가가 되고 싶어요. 너 작가를 만나본 적 있니? 얼굴이라도 직접 본 적이 있느냐 말이다. 없어요. 사진을만요. 그것 봐라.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작가가 되겠다는 게 말이 되니? 어머니의 물음에 대답하기 위해 나는 조사에 나섰다. 내가 1960년 초에 조사한 바에 따르면 작가는 이런 존재였다. 작가는 항상 안경을 걸치고 절대 머리를 빗는 법이 없다. 늘 화를 내거나 우울하거나 둘 중에 하나다. 그는 술집에서 역시나 헝클어진 머리칼에 안경을 걸쳐 다른 작가들과 격론을 벌이던 일생을 마친다. 작가는 매우 심오한 것들에 대해서만 이야기한다. 그리고 언제나 다음 작품에 대한 기발한 아이디어가 넘치며 가장 최근에 출간된 자신의 책을 몹시도 혐오한다. 작가는 자기 세대로부터 절대 이해받아서는 안 될 책임과 의무를 가지고 있다. 그는 자신의 따분한 시대에 태어났다고 철석같이 믿으며 동시대에 이해받는 건 천재로 간주될 기회를 송두리째 잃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확신한다. 작가는 자신이 쓴 문장을 끊임없이 다듬고 수정한다. 보통 사람들이 사용하는 단어는 3,000개 내외인데 진정한 작가는 이런 단어를 사용하지 않는다. 그것들을 제외하고 사전에 아직 18만 9천 개의 단어들이 남아있는 데다 그는 보통 사람이 아니지 않는가. 작가의 말을 이해하는 건 동료의 작가들 뿐이다. 그럼에도 작가는 남몰래 동료를 경멸한다. 그들은 결국 문학사의 수세기 동안 공석에 남아있는 영광의 자리를 두고 다투는 경쟁자들이니까. 작가는 가장 난해한 책이라는 이 영예를 안기 위하여 동료들과 경쟁한다. 이 싸움에서 승자는 가장 읽기 어려운 책을 쓰는데 성공한 사람이다. 작가라는 사람은 기호학, 인식론, 신체주의 같은 불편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명사가 조예가 깊다. 누군가의 겁을 주고 싶으면 이런 말을 들먹이면 된다. 아인슈타인은 바보야. 혹은 톨스토이는 부르주아의 광대였어. 그 말을 들은 상대는 안 잊고 하면서도 그 자리를 뜨자마자 상대성 이론 엉터리이고 톨스토이는 러시아 귀족사의 옹호자였다고 떠버리게 될 것이다. 작가는 여자를 유혹하고 싶을 때마다 랩킨의 한 편을 써서, 한 시 한 편을 써서 건네며 이렇게 말하면 된다. 나는 작가입니다. 언제나 통하는 방법이다. 작가는 해박한 지식을 바탕으로 문학 비평을 한다. 그는 비평가로 동료들의 작품을 후한 점수를 준다. 그러나 그가 쓴 평론의 반은 외국 작가의 인용구로 나머지 반은 인식론적 단락이나 융화된 제2차원적인 삶의 비전 같은 표현 따위에 점철되어 있다. 그의 글을 읽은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렇게 감탄했을 것이다. 참 똑똑한 사람이야. 하지만 막상 책을 사기는 꺼린다. 인식론적 단락 앞에서 쩔쩔매게 될까봐 두렵기 때문이다. 작가는 요즘 무슨 책을 읽느냐 질문에 늘 남들이 듣도 보도 못한 제목을 댄다. 작가와 그 동료들에게 한결같은 감동을 주는 책은 세상에 단 한 권뿐이다. 바로 제임스 조이스의 율리어스. 이 작품을 깎아내리는 작가는 없다. 하지만 이 책 내용을 물으면 횡설수설한다. 정말 그걸 읽기는 한 건지 의심이 들 정도로. 이 모든 자료는 무장한 뒤 나는 어머니에게 작가란 무엇인가 조목조목 설명을 했다. 어머니는 꽤나 놀라신 듯 했다. 차라리 엔지니어가 되는 게 쉽겠구나. 게다가 넌 안경도 안 쓰잖니. 그래도 내 머리카락은 그때부터 이미 부스스했고 주머니에는 언제나 골로아즈 담배 한 갑이 들어있고 옆구리에는 연극 대본 한 권도 끼어져 있었다. 기쁘게도 어느 비평가가 지금까지 무대에 가장 미치광이 같은 작품이라는 평을 남겼던 저항의 한계라는 작품이 있었다. 나는 헤겔을 공부했고 어떻게든 율리어스를 꼭 읽어야 되겠다고 다짐했다. 그리고 그로부터 후 한 록 가수로부터 노랫말을 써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나는 불멸을 추구하는 쪽에 잠시 머물러 두고 다시 평범한 사람의 길로 들어섰다. 그 길은 나를 수많은 곳으로 이끌었고 베르토트 브레히트의 말처럼 신발을 바꾸는 것보다 더 많이 나라를 바꾸게 했다. 이 책에 담긴 글들은 내가 직접 겪은 일화와 다른 사람들이 내게 들려준 이야기들, 여행하면서 내 삶의 강폭을 눈에 띄게 넓혀준 이야기들이다. 이 글들 중에 일부는 전 세계 신문과 잡지에 게재되었는데 나를 아끼는 독자들의 요청으로 이렇게 책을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책은 이제 흐르는 강물처럼이라고 하는 이 책은 자기가 다니면서 여러 가지 여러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분들의 만남 체험, 그리고 그 자연을 보면서 그가 느꼈던 것들을 이렇게 쭉 이렇게 책을 써놨습니다. 산문 형식이죠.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이제 제목들을 쭉 이렇게 해놨습니다만은, 우리가 이 책을 읽으면서 깊이 이렇게 생각해야 될 그런 문제들도 있고 또 가볍게 넘어가야 될 그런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차를 보게 되면요. 방앗간집의 하루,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주소서, 활쏘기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 연필 같은 사람, 산을 오르는 11가지 방법, 가지 않는 길, 사람 그것이면 충분하다. 눈을 맞추세요. 징기스칸과 그의 매, 남의 정원을 보시느라, 판도라 상자, 내 안에 온 우주가 존재하는 이치, 숲속 예배당에 만난 환희, 저주받은 풀장, 파마자를 입고 죽은 남자, 고독한 불씨, 마누엘의 이야기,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 쇼핑몰의 피아니스트, 어떤 프로포즈, 규칙보다 더 중요한 것, 버터를 바르는 방향, 다시는 펼쳐지지 않은 책, 1982년 겨울 프라하, 모두인 동시에 하나인 그녀에게, 우물 속의 여자, 죽음에 감사하라, 그물망을 깁는 여자, 선전에 의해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 죽음이라는 운명, 날이 밝은 순간 아무것도 아닌 동시에 가장 중요한 일, 바다에 쓰러졌던 남자, 모자라는 벽돌 한 장, 크리스탄의 대답, 바벨탑의 서편, 강연 직전에 기름에 관하여 기적의 장미 세 송이, 집 다시 짓기, 잊고 있던 기도문, 가난한 마음은 행복하다, 그는 살아서 죽었다, 꿈을 쫓는 사나이, 선방 고양이의 가르침, 들어갈 수 없습니다, 새천년이란 법률, 허물고 다시 짓기, 기도하라, 모든 것이 헛될지라도 길을 여는 열쇠, 사명, 보이지 않는 책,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 마녀사냥과 인간이 지닌 미지의 능력, 나만의 리듬으로 다르게 여행하기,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 나만의 진정한 수호자, 마음이 시키는 일, 미소 짓는 커플, 두 번째 기회, 하나님의 돋보기, 사막의 눈물, 바랑 속의 바나나, 마음의 소리, 세자매 바위, 성공의 맛, 다도, 구름과 모래언덕, 노르마의 기쁜 날들, 평화로운 세상을 위해서, 사랑은 기적을 부른다. 물러나는 기술, 사막의 하늘의 기적, 아이들의 질문, 보이지 않는 기념들, 우리 생을 이루는 얼굴 없는 자들. 2001년 9월 11일을 돌이켜보며 미국의 그 사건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쓴 글이 있습니다. 신의 표지, 오늘 아름다운 이 인간 존재의 흥미로움, 죽은 후의 세계 일주, 변하지 않는 가치, 두 개의 보석, 배고픈 말, 실수하라 즐겁게, 영성을 추구할 때 빠지지 않는 쉬운 함정들, 가장 가치 있는 일, 부시 대통령 고맙습니다. 지혜로운 투사, 세 번째 열정, 신을 섬기는 똑같은 방법, 악마는 선행을 원한다.
얀테 법칙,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누군가를 사랑하는 것, 기적을 믿습니까? 폭풍을 마주하는 법, 마지막 기도문 그랬습니다. 이분이 이제 쓴 책이 연필 같은 사람을 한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글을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떤 삶의 지혜를 갖다가 우리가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연필 같은 사람. 할머니가 편지 쓰는 모습을 지켜보던 소녀에게 문득 물었다. 할머니, 우리 이야기를 쓰고 계신 거예요? 혹시 저에 관한 이야기인가요? 할머니 쓰던 손길을 멈추고 손자에게 대답했다. 그래, 너에 대한 이야기지. 하지만 무슨 이야기를 쓰느냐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쓰고 있는 이 연필이란다. 이 할머니는 내가 커서 이 연필 같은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소년 의아한 표정으로 연필을 주시했지만 특별히 눈에 띄는 점은 없었다. 하지만 늘 보던 거랑 다를 게 하나도 없는데요. 그건 어떻게 보느냐에 달린 문제란다. 연필에는 5가지의 특징이 있어. 그걸 내 것으로 할 수 있다면 조화로운 삶을 살 수 있을 게다. 첫 번째 특징은 말이다. 내가 장차 커서 큰일을 하게 될 수 있겠지. 그때 이 연필을 이끄는 손과 같은 존재가 내게 있음을 알려주는 거란다. 명심하렴. 우리는 그 존재를 신이라고 부르지. 그분은 언제나 너를 당신 뜻대로 인도하신단다. 두 번째는 가끔 쓰던 걸 멈추고 연필을 깎아야 할 때도 있다는 사실이다. 당장은 좀 아파도 힘을 더 예리하게 쓸 수 있지. 너도 그렇게 고통과 슬픔을 견뎌내는 법을 배워야 돼. 그래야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야. 세 번째는 실수를 지울 수 있도록 지우개가 달려있다는 점이단다. 잘못된 걸 바로잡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야. 오히려 우리가 옳은 길을 걷도록 이끌어주지. 네 번째는 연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외피를 감싼 나무가 아니라 그 안에 든 심이라는 거야. 그러니 늘 내 마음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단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연필이 항상 흔적을 남긴다는 사실이야. 마찬가지로 내가 살면서 행하는 모든 일 역시 흔적을 남긴다는 걸 명심하렴. 우리는 스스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늘 의심하면서 살아야 하는 거란다. 이렇게 우리가 이제 삶의 깊은